안녕하세요, 훈TV입니다. 이번에는 이벤트로 스타포스 올리고 additional 큐브 확보하기입니다. 스타포스 강화 주문서 수급처와 추천 강화 방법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보시죠. 일단 수급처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반적으로는 일반 상점에서 4500 레드 다이아로 주문서 15개 구매가 가능하고 아레나 코인으로 25개에서 총 40개 수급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벤트로 더 많은 수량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슈가의 단풍잎 상점을 통해 추가로 20개를 수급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는 12월 18일까지라서 아직 기간은 넉넉합니다. 그리고 만지의 강화 훈련을 통해 주문서 100장 수급이 가능합니다. 이걸 통해서 많은 강화 시도를 할 수 있습니다. 이벤트가 없을 때는 주간 40장이라 몇 번 누르면 없어졌는데 지금이 강화하기 딱 좋은 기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무과금 캐릭터 4개 전부 다 장갑 11에서 12성 완료한 상태입니다. 10원도 과금 안 한 캐릭터 인증합니다. 이렇게 12성을 만들어야 일반 상점에서 주간 additional 큐브를 구매할 수 있는데요. additional 큐브를 미리미리 수급하고 추가 잠재 옵션을 활성화해서 스펙을 더 올릴 수 있기 때문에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강화 확률을 보면 10성까지는 강화 확률이 50% 이상이라 쉽게 가능하지만 11성부터는 성공 확률이 35%로 떨어집니다. 이벤트가 없을 때 주간 수급량이 적어서 무과금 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더 높은 확률로 성공하기 위해 10성까지 균등하게 올라가는 게 좋아 보였는데요. 이벤트로 많은 양의 주문서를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벤트가 끝나기 전에 빠르게 12성 하나를 만들어 놓고 additional 큐브를 수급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스타포스 강화 부위 추천은 장갑입니다. 장갑을 강화하는 이유는 명중과 잠재 옵션의 크리티컬 데미지 때문입니다. 이렇게 명중을 챙겨주셔야 동료의 다크나이트를 사용하지 않고도 미스가 안 떠서 공격형 동료를 추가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잠재 옵션 등급이 올라가면 크리티컬 데미지도 추가로 챙길 수 있겠죠. 제 본캐는 균등 작업을 하느라 아직도 스타포스가 8성에서 9성인데요. 이제 와서 정말 후회하고 있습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은 저처럼 후회하지 마시고 이벤트로 일단 12성 하나 만들어 놓고 additional 큐브 꼭 수급하시기 바랍니다. 잠재 옵션 하나 추가한다고 엄청나게 달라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도 무소과금에게는 정말 소중한 추가 옵션입니다. 정리하자면 일단 이벤트 기간 안으로는 모든 장비 스타포스 3성 완료 후 장갑 12성 먼저 만들고 additional 큐브 모으기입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